여러분, 이 아이디어 하우머치라는 프로그램 기억하시나요? 이 아이디어를 직접 판매하는 그런 TV 프로그램이었는데요. 이 프로그램에서 무려 25억에 판매된 아이디어를 직접 실현시킨 곳이 있다고 합니다. 라비오텍인데요. 만나서 이야기 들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무려 25억짜리 베개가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어요.
아, 네.
네, 먼저 어떤 베개인지 직접 설명 좀 해주실까요?
아, 네. 저희는 좋은 잠, 그리고 건강한 잠, 행복한 잠, 건강을 추구하는 숙면 과학 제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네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잠을 주무시되 조금 더 편안하고 깊은 잠을 자게끔 해서 건강한 삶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목표로 삼고 있고요.
네.
소리로서 깊은 잠을 원하시는 대로 푹 주무시면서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음원을 저희가 개발해서 그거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소리가 나는 베개가 포인트인 것 같은데 도대체 그냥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어폰 베개 이런 거 꽤 있는데 25억이나 되는 베개가 어떤 기능이 있길래 이렇게 엄청난 아이디어로 선택을 받은 거예요?
네, 예. 이 소리를 저희가 이제 어느 소리가 가장 효과적일까 그런 부분에 많이 공부를 했어요. 근데 binaural beat라는 뇌파음을 사용을 했고요.
네.
그걸 뇌로 가장 좋게 전달하는 방법이 골전도로 스피커라는 걸 저희가 알게 돼서요.
네.
소리와 골전도 스피커를 이제 같이 접목을 하게 된 거죠.
골전도 스피커라는 게 그러니까 이 뼈를 통해서 소리를 전달한다는 거예요?
네, 예. 귀는 열어져 있으니까 일방적으로 소리를 듣잖아요.
네.
뼈로 골전도로 소리를 듣는 거는 내가 뭔가에 의지했을 때 그 소리를 자연스럽게 듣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귀로 듣는 거하고 뼈로 듣는 거하고 느낌 자체가 조금, 뼈로 듣는 소리는 이렇게 천상의 소리처럼 굉장히 자연스럽고, 예, 푸근히 다가온다는 얘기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네. 네, 이런 독특한 아이디어를 접목시킨 골전도 사운드 필로우에 이번에 보여주신 제품에는 이 기능성까지 추가가 됐다고요.
아, 네. 이제 편안한 잠을 주무시면 굉장히 좋은데요.
네.
요즘 현대인들이 컴퓨터와 또 스마트폰으로 인해서 이 목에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이 많으세요. 그리고 이제 거북목이나 일자목 증상들이 늘어나면서요.
네.
저희가 이제 편안한 숙면과 깊은 잠을 추구하면서 이 주무시면서 목을 조금 더 45도로 편안하게 잡아줄 수 있는 새로운 경추 베개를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네. 아, 직접 만져보니까 이쪽에 이렇게 약간 돌 같은 딱딱한 게 느껴져요.
네. 요 벽에는 저희들의 이제 비밀 병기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는 미라클 서클이라는 게 달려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경추와 풍지혈 자리를 자극을 해줘서요.
그러니까 주무시면서 어느 정도 물리적인 효과도 받을 수도 있고 또 숙면에 도움이 되는 그런 원재 개선이나 그리고 혈액순환에 많이 도움이 되는 그런 성분이 나오고 있어서요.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설명을 들으니까 이 직접적으로 그냥 생각했던 것보다 더 전문적이고 건강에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저희 제품이 그러니까 작년 숙면 박람회 통해서 신제품을 그때 발표를 했었고요.
네.
올 봄부터 양산 들어가서 지금 판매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어요. 네, 현대인들의 그런 그 통증을 뭐 좀 불편함을 저희가 주무시면서 해소해 드리는데 저희도 참 뿌듯하고요.
네. 네.
예, 많이 고객님들이 사용하시고서 정말 좋다고 말씀하실 때 자부심을 많이 느낍니다.
칭찬을 많이 해주시는. 네. 네, 그렇군요. 요즘 자면서 음악 들으시는 분들 참 많으시잖아요.
네.
그런 분들이 베개 사용하시면 거기다 이 기능성까지 갖춰져 있으니까 더욱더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앞으로 라비오텍 많이 찾아주시고 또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라비오텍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